박물관입니다. 네.
박물관에 지금 벌써 성탄절 분위기가 물씬 나는데요.
네네. 저희는 크리스마스 4주 전 일요일부터 4주 전 일요일부터 크리스마스 이브까지를 강림절이라고 그러는데요. 강림절 기간 동안 크리스마스 마켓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크리스마스 마켓이 시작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찾아오려면 어떻게 와야 돼요?
여기는 지금 서귀포시 안덕면이고요. 바이나하튼 크리스마스 박물관을 검색하시면 제주 크리스마스 마켓도 같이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아주 한 달간 한다고요?
네네, 강림절이 한 달 동안이라서 저희가 한 달 동안 하고 있고요. 저희가 올해 4회차 되고 있고요. 저희가 전국 그 크리스마스 그 시즌 동안, 겨울철 동안 전국 관광지 순위 3위, 제주 관광지 순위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볼거리도 많고 또 쇼핑도 가능하네?
네네, 저희가 일단은 독일 뱅쇼를 판매하고 있고요. 독일에서 120년 된 회사와 함께 Advent calendar라고요. 12월 1일부터 하루에 창문 하나씩 열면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초콜릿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관광객들 비롯해 도민도 여기 많이 찾아와야 되겠네요.
네네, 도민분들도 이 겨울철에 이제 추운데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반짝반짝 예쁜 별도 구경하시고요. 네, 캐롤도 듣고 가족도 연인도 이렇게 행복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무슨 박물관?
네, 바이나하튼 크리스마스 박물관입니다.
여기 안덕면 몇 번지죠?
안덕면 평화로 654번지요.
평화로, 예, 서강리의 크리스마스 박물관으로 빨리 달려오세요.
서강리 456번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